어, 여기서 음, 보자. 폴라로이드 시간이네요. 폴라로이드 추첨 세 분 즉, 예, 여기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백 명 번호 중 아무거나 세 개를 부르는 겁니까? 오늘 팔월 삼십일일이죠? 팔 더하기 삼십일. 삼십구 번! 아, 자. 어, 누군가에게는 행복한 순간입니다. 자, 또 보자. 오늘 오백 분, 오백 번! 오백 번 없어요? 어, 오백 번은 없어요? 안 계세요? 오케이. 그러면은 좀 내려와야겠구나. 이백, 이백이 번. 자, 마지막. 자, 자, 구십 번. 이렇게 세 분 제가 폴라로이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자, 다음 순서. 개포타. 개인 포토타임. 네. 어, 줄임말 잘 못, 모르시는구나. 줄임말 잘 모르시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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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해야 돼요? 자, 오케이. 먼저 어떻게 찍고요? 다른 거부터 하고요. 네? 기본 포즈를 어떻게? 아, 아, 나 이렇게 서 있고 찍으신다고? 아, 이미 다 이렇게 계속 찍고 계신데? 지금 저는 여러분들 얼굴이 안 보여요. 전부 얼굴 앞에, 전부 얼굴 앞에 휴대폰 이러고 있어가지고 생눈으로 보세요. 생눈으로. 왜 카메라를, 카메라에 저, 저를 담으려고 하십니까? 생눈으로 봐요. 생눈으로. 응? 생눈으로 봐야지. 어이구, 어이구. 자, 자. 오케이. 그러면 제 포즈 한번 지으면 되나요?
아, 됐어, 그만해. 아, 무슨 자꾸 쓰여져요. 아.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묶으라고?
묶으라고?
나는 영혼이 없다.
마이크 때문에.
됐죠? 오, 사, 삼. 됐죠? 자, 드디어 왔습니다. 드디어 왔습니다. 자.